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전화점사 맞으시죠?
예, 예.
예, 보실 분 생년월일 알려주시겠어요?
저희 딸인데요.
네네. 자, 우리 님이 지금 보시면 내 머리는 좋은데 그런 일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안정이 안 돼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있거든요.
예,
우리 님이 재주도 있고 어쨌든 내 머리도 굉장히 수완이 있는 사람인데 뭔가 직장에 여립을 하더라도 내 안정이 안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대학교 이제 4학년 올라가고요. 그 편입을 해갖고 심리 쪽으로다가 전환을 한 것 같아요.
한 것 같아요. 또 그것도 잘 몰라.
왜냐면은 지금 얘가 작년 9월 달부터 저한테 입을 닫고 말을 안 해요.
자, 보시면 지금 보면은 28인데 지금 23살부터 내 어떠한 그런 마음의 병이라면 병, 마음의 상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떠한 얘기를 해도 들어주지 않아 이런 마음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따님 같은 경우는.
예, 예.
그래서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다가 내가 지쳐버린 격이야.
음,
내 부모가 됐더라도 내 주변이 됐도 내 편이 없는 것 같이럼 나 혼자 그냥 뭐 외로운 독도 마냥 이렇게 떨어져 있는 그런 심리 상태거든. 우리 따님이 23살부터 내 하는 일에 있어서 자꾸 방황 아닌 방황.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근데 그거를 갈피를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잡으려고 부모님이 봤을 때 안타깝기 때문에 잡아주려고 해도 그걸 따라주지도 않고 그런 걸로 인해서 우리 엄마가 마음이 많이 아프시겠네요.
예.
그쵸? 아니, 그리고 우리 자녀님이, 우리 따님이 부모님하고 따로 떨어져 있어요?
아빠랑 떨어지고 저랑만.
아, 그렇게 있다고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 따님이 조금 기댈 곳이 없어. 어떤 말을 해도 메아리처럼 퍼지는 게 너무 많다 생각을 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그게 답답한 거예요. 모르니까. 엄마한테도 모르니까.
근데 지금 보시면 우리 편으로 우리 엄마 하나 여쭤볼게요.
예.
뭐 시준 항아리라든가 성주 항아리 뭐 이런 걸 집안에서 모신 적이 없나요?
아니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저는 왜냐하면 자꾸 우리처럼 이렇게 무업을 하신 게 아니라 집안에 이렇게 모셔놓고 이렇게 그런 단지가 완연하게 비치는데 그 부분이 흐트러지면서 풍파라고 하죠.
예. 예.
조상의 풍파가 넘어오면서부터 엄마도 그렇고 본인도 그렇고 우리 딸까지 이런 여자로서의 삶이 그렇게 편안하지 않고 녹록하지 않은 삶을 살았을 거예요.
예. 예. 예.
우리 엄마도 그렇고 본인 엄마도 그렇고.
예예.
그런 부분이 지금 한테 넘어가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따님 같은 경우는 이런 가물, 이런 조상의 풍파 이런 거를 조금 구술해서 조금 제껴주시고, 그 다음에 가 어떠한 그런 일적인 부분에서 지금 28인데 제가 봤을 땐 31까지는 뭔가 공부적인 부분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입을 열고 엄마랑 소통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아까 얘기했던 시준 단지라든가 성주, 난 성주 단지로 보이는데 이런 단지의 바람을 제껴주고 나야지 마음의 안정수가 들어서고 직성의 안정수가 들어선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예. 갑자기 작년 9월 말부터 애가 예민해지기 시작하면서 입을 닫기 시작하고 잘못될까 봐 너무 무서우니까 말을 못 하는 거예요.
네네.
그래 갖고 지금까지 왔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이거를 신청을 했을 때 너무 걔 속마음이 궁금했던 거예요. 뭐가 잘못된 건지.
일단 어쨌든 지금 아이가 마음의 문을 닫은 거잖아요.
예.
그거를 뭐 어떻게 지금 억지로 열으려고 해도 열어지지 않아. 근데 지금 보시면 4일, 뭐 다음 달 지나고 나야지 조금 대화나 소통이 되지, 그 전까지는 뭐 일방적인 대화, 벽 보고 하는 대화 뭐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
예. 예. 아예 말을 안 해요.
그러니까 벽 보고 하는 대화 뭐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조금 아이가 어떠한 그런 마음의 문을 열기 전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예예.
지금은 엄마가 어떠한 시도를 해도 그냥 벽 보고 얘기하는 거나 똑같거든. 그러니까 조금 더 한 다음 달까지는 기다려 보시고 아이와 대화적인 부분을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 이 부분은 어쨌든 조상의 바람으로 인한 거니까 그거는 좀 풀어주셔야 돼요. 어쨌든 금전이 마련이 되시면 아시겠죠? 그래야지 아이가 일적인 부분이 됐든 공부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앞으로 나아가는데 수월하게 넘어간다 이 소리가 나오고, 아이 신받을 사주 아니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예. 예예. 근데 그거를 그 해서 푸는 거는 얼마 정도가 들어요, 선생님?
그거는 좀 나중에, 지금 녹화 중이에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해요.
<laughs> 나중에 좀 문자를 남겨주세요.
<laughs> 예예.
그러면 제가 해드릴게요. 안내해드릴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부탁해요.
네.